저희 여자 연기자분들은 아름다우시기 때문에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자, SBS 드라마 펀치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감독님.
얼마 전까지 사실 드라마 촬영 바로 전까지 영화 촬영을 하다 넘어와서 내심 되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지금 검사 역할이고 안 해봤던 역할이고 해서. 근데 또 감독님께서 잘 잡아주신 것 같고, 예, 부족했던 것도 많이 이렇게 커버가 된 것 같고요. 앞으로 열심히 해서 드라마 잘 마무리하고 최고 드라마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제 캐릭터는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드라마 안에서 유일하게 가장 정의롭고 인간적이고 따뜻한 면모를 갖춘 검사로 나옵니다. 이혼한 관계고요. 박정환과는 그래서 박정환을 바라보며 늘 연민과 애정을 품으면서 전 남편을 개화시키고자 노력하는 인물입니다. 네.
아중 씨랑 호흡은 너무 잘 맞고요. 예, 단 이제 극중에서 좀 서로 추구하는 방향이 다르니까 일로서 부딪히잖아요. 추구하는 방향이 달라서 원하는 것도 다르고 해서 조금 어려운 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서로 호흡을 맞추는 게 아니라 들으면서 각자의 얘기를 좀 격한 장면들이죠. 대화상으로. 예, 그런 장면들을 연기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그런데 뭐 아까 잠깐 영상 중에 소개됐는데 과거에 사랑했던 행복했던 기억 같은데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예. <laughs> 그리고 처음에 저한테 뭐 물어보셨었죠? 아, 몇 킬로 뺐냐고요? 그 영화를 제가 한 드라마 지금 촬영 시작한 지 한 한 달 정도 됐는데요. 그 전으로 6개월 이상 촬영했는데요. 그때도 이 정도 체중은 유지했고요. 네, 뭐 <laughs> 네, 뭐 사진에도 저 이렇게 인터넷 보면은 많이 나와 있잖아요. 저 살쪘던, 네. 그때 당시에 제가 90kg 나갔었고요. 근데 아직까지 사실 처음 여기 드라마 제안 연락 올 때, 예, 김래원 그 배우 살은 뺐대? 라는, 예, 한 2, 3년 전에 저는 뺐죠. 예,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뭐. <laughs> 지금 그래서 그때 90kg였는데 지금은 뭐 한 73kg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호흡 잘 맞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설사 처음이라 아직 서로 낯설더라도 워낙 오빠나 저나 이 관계가 잘 그려졌으면 좋겠다라는 한 마음이 있어서 서로 끊임없이 얘기하고 잘 소통하면서 맞춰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배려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편하게 저도 얘기하고 혼자 잘 맞춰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언제쯤 뭐 다시 사랑을 해서 바뀔지는 저희도 잘 모르지만 저는 이렇게 싸우고 있는 이 마음 내면에도 분명히 어떤 꼭 남녀 간의 사랑뿐 아니라 가족이었던 한 사람에 대한 연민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그것도 사랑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오신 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예, 다시 잠깐 대기실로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저희 SBS 새 월화 드라마 펀치 제작 발표 제1부.